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여러분, 이제 2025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유중의 미를 잘 거두기를 기대하고요. 오늘은 경매로 내 집 마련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일반 매매가 어려운 가운데 경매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최근에 낙찰가율, 낙찰률, 입찰 경쟁률이 모두 상승하고 있더라. 그 중에서도 오늘은 구리시에 경매 나온 아파트를 가지고요. 경매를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분석하고 또 어떻게 낙찰까지 받는가 그 절차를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경매로 내 집 마련하는 방법, 꼭 내 집 마련 또는 투자자 관점에서 모두 유용하다. 오늘은 구리시에 한 번 유찰된 경매 나온 초역세권의 아파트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제 사실 경매를 통해서 내 집 마련하겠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누가 뭐래도 경매의 가장 큰 장점, 싸게 낙찰받을 수 있다. 만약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반 매매를 통해서 한 5억 원에 매수할 수 있다. 근데 경매로 한 4억 원에 낙찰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차이가 1억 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점유자에 대해서 명도 협상 비용으로 한 300만 원을 준다라고 한다면 9,700만 원 정도의 또 수익을 낼 수도 있다. 그런 점을 잘 참고하시길 기대합니다. 특히 이제 경매로 내 집 마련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선제적으로 정해야 될 것은 어느 지역, 나는 구리시나 남양주시를 한번 봐야 되겠다. 그래서 내 돈이 3억 원이 있다. 대출을 3억 원 받을 수 있다. 그러면 6억 원짜리를 한번 고민해 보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또 어떤 분은 나는 5억이 있다. 대출 5억 받겠다. 그래서 10억 원짜리를, 어떤 분은 내 돈 2억 있다. 대출 2억 받아서 4억 원짜리를. 이것은 이제 각자의 선택. 자, 그런 점을 잘 감안하시고, 그런 가운데 이제 관심이 있다면 물건을 검색해야 됩니다. 경매 나온 물건. 첫 번째는 이제 무료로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서 누구나가 물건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조건식에 이를테면 경기도 구리시, 그 다음에 경기도 남양주시 등등등. 다만 이제 공신력은 있습니다만 물건 하나하나에 대한 디테일이 부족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료 경매정보 사이트, 부동산 태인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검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이제 물건을 검색하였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물건 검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것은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을 꼭 해야 되는데, 먼저 온라인으로 좀 분석을 좀 해보는 거죠. 그래서 교통, 역세권인가 아닌가, 학군, 초중고는 어떤가, 또 평판은 어떤가, 층향은 어떤가, 그래서 일조와 조망은 어떤가, 편의시설, 그리고 이제 시세. 시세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가서 중개사무소 한 세 군데를 들러서 그 지역의 어떤 분위기, 시세, 매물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사전에 가기 전에 네이버 부동산이나 국토부 실거래가를 통해서 통상은 이제 매매 사례 등을 한번 확인해 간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제가 이번에 이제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광명을 임장했었었는데 아쉽게도 광명의 하안주공 아파트는 모두 주차난이 심각하더라. 그래서 신축에 대한 로망. 그래서 이제 이번에 광명의 하안주공의 대다수의 아파트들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신탁 방식으로 재건축을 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부동산에 대한 답은 현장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건 분석, 현장을 가봐야만 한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한테 공지는 처음엔 이렇게 했습니다만 철산역에서 만나서 이건 조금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1호선 독산역에서 만나가지고 여기 독산역 앞에 파리바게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30분 정도 물건에 대한 지역에 대한 브리핑 간단히 해주고 다리를 넘어서 여기가 하안주공 12단지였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12단지, 7단지. 현장에 가보니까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얼마 전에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는 바람에 물건이 거의 없더라. 추후에 경매에서 많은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이제 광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투기과열지구로 묶여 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 또는 이제 뭐 신탁 방식이니까 사업자 지정 이후에는 원칙적으로는 조합원의 지위 승계가 어렵습니다. 일반 매매로는. 그러나 경매로는 가능하다. 단 전제가 있죠. 금융기관의 임의 경매를 통해서 낙찰을 받는다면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한다. 개인 간에 뭐 이를테면 강제 경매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꼭 체크를 하셔야만 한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독산역에서 요렇게 그리고 철산자이, 철산한신, 철산한신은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건축을 한다면 원칙적으로 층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1층도 나중에 좋은 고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리모델링은 그렇지 않죠. 리모델링은 원칙적으로 1층이면 1층, 5층이면 5층, 10층이면 10층 그대로 사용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또 잘 참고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철산역에서 가까운 쌍마 한신. 아쉬운 것은 단지의 크기가 좀 작더라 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이를테면 이제 두산 위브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근린주택 상당히 매력적인, 그리고 이제 철산에 와서 마무리를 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항상 체크리스트 가지고 또 현장에 갈 때는 이렇게 한번 갈 때 물건을 한 9개에서 10개 정도 동선에 맞게 가는 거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개사무소에 들러서 시세나 그 지역의 분위기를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여러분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그래서 두 번째 칸에 말소 기준 권리 꼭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선순위 임차인만 없다면 사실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 부분은 뒤에서 물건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마음에 든다라고 한다면 입찰을 해야 되겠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입찰장에 가서 입찰표 써서 낙찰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매각 허가 결정, 확정, 그리고 잔금을 납부하는 순간 소유권을 취득한다. 아쉬운 것은 우리 경매는 여전히 현장 입찰, 오프라인 입찰입니다. 전자 입찰, 즉 온라인 입찰을 이제는 좀 해야만 하지 않을까, 온비드 공매처럼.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여러분 간단한 강의 광고 하나. 내년도 1월 14일 수요일 밤 7시 저의 영등포구 당산동 학원에서 1년 투자클럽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저희 이제 학원이 당산동에 있는데요. 2호선, 5호선 영등포구청역에서 도보 3, 4분 거리, 2호선, 9호선 당산역에서 도보로 7분 거리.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유찰된 구리시 아파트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구리시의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구리시 인창동의 인창 2차 이편한 세상 15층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구리시는 이제 관할법원이 남양주 지원입니다. 사건 번호 2025 타경 70422 물건번호 1번. 전용면적이 25.53인데 대지권 11.07, 감안해서 감정가 8억 4,700. 한 번 유찰돼서 최저가가 30% 떨어지는 거니까 5억 9,290만 원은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 관심 있다면 1월 8일 날 입찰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아파트는 사용승인이 2006년산인 거니까 이제 뭐 거의 20년, 이제 19년, 20년 되어 가는 거니까 쏘쏘. 괜찮죠? 25에 15층은 좋고 전용 좋고 대지권, 단지의 크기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강제 경매 개시결정 기입 등기네, 그죠? 경매 신청하신 분밖에 없어서 아마 임차인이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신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차인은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선순위 임차인. 전입신고 확정일자 빨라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누군가가 6억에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모두 배당을 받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없어 보인다. 전용 84.40, 25.5인데 지금 최저가가 5억 9,290만 원이잖아요. 매매 사례, 이제 국토부 실거래가. 요게 이제 11월 29일 날 같은 평수 16층 7억 8,500. 따라서 이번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8호선 동구릉역에서 도보로 뭐 한 1, 2분 거리.
바로 뒤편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요. 멀지 않은 곳에 롯데백화점, 편의시설도 좋아 보인다. 공원도 멀지 않아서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이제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로 하나 정리하는 건데 이 사건 말소기준권리라고 법원이 가르쳐줍니다. 요 말소기준권리 날짜보다 전입신고 빠르면 조심해야 되는데 빠르네요. 그런데 그 사람이 확정일자도 빨리 받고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도 했기 때문에 이번에 3억 7,270만 원을 먼저 배당을 받으면 전혀 문제가 없고 명도에 대한 부담도 전혀 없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원래 이제 임차인은 최모 씨, 그 최모 씨의 보증금에 대해서 우리은행이 질권을 설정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은행이 임대차 보증금을 담보로 대출을 해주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통상 우리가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해주면 근저당권을 설정하는데 임대차 보증금을 잡는 것은 근저당권이 아니고 질권. 나머지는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인데 질권이라고 하는 것은 보증금에 설정된 담보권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전세 보증금을 납부한 것과 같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을 담보로 하는 게 아니고 전세 보증금을 담보로 하는 겁니다. 다만 이번 사건은 낙찰 후에 모두 소멸합니다. 질권과 근저당권이. 그래서 낙찰자가 떠안을 게 없다. 명도도 바로 이루어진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물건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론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직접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번 물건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해보고 문제없다면 입찰해서 낙찰까지 받아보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